뒤에서 하나 기절. 리바 할 거 진행 준비. 우리한테 오는
지금 저거 씨.
오는데 오는데.
두 마리?
와 씨. 와 씨. 웰컴 하나 깔걸. 3명 하자 3명.
세 명 왔네. 아,
하나 나왔다 하나.
네?
한다.
와, 이거 난장판 될 것 같아.
최선을 다해봅시다.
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 풀코다 풀코드.
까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깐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들어와, 입구 들어와.
잠시만. 연막을 펴야 돼. 연막을 펴줘야 돼.
연막을 끝났어.
뭐야? 아,
더 있나, 더 있나?
능선에서.
모르겠어. 차, 우리 뒤, 우리 뒤.
어?
아, 총알 없었는데 잘 됐다. 핵 같기도 하고.
이상해.
나이스. PA 복수 좋았다.
고르자는 강했다.
보보 넣겠다 보보.
이제 파밍을, 아, 못하겠다. <laughs> 언덕에 있네.
방금 나온 거 아니야, 제가? 거기서?
아, 걔가 걔예요?
모르겠어요. 지금 기절하니까.
하얀색.
돌집에 아무튼 아까 있었고.
얘 여기 있네.
뽀 안 돼.
오,
오.
아, 그죠?
야, 안 나오는데?
얘 안 나와. 얘 죽었나? 이 정도면 안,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이 구역에 미친놈이 나야.
형님 밑에 아래, 아래 1층.
내 밑에 하나 있고. 사운드 들었어.
자, 환장 파티다, 이제. 3대2. 저희는
아, 뭐.
와, 이게 왜 죽어?
1평집, 태웅님 2층.
와, 나
자, 이제 하나, 1평집 하나. 1평집.
돌아버리겠네. 1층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1평집 하나.
삥 맞았다, 삥 맞았다.
아, 개피, 개피, 개피.
아, 개피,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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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내가 피 닦고 했어야 했는데. 아.
고생했어요.
수고했습니다.
까비, 까비.
빨리 타야 돼. 애들 올 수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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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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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쏜다, 쏜다. 죽었다.
따, 대응 사격이야, 대응 사격. 뭐야, 이거?
어, 탔다, 탔다, 타서 그대로 가면
안
아, 아.
되겠다.
돼!
<laughs>
뭐야, 차.
뒤집어지겠는데?
아, 개피, 저기 개피인데. 죽었다.
죽었는데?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살아있네.
쏴, 쏴, 쏴.
개꿀.
나이스.
딜 넣어서 아마 어시 들어올걸? 걔들 딴 팀하고 싸운다. 지붕에 있다. 와, SR 막힌 거 봐라.
대기절?
옥상 기다리야?
옥상 기절?
오케이.
인원 확인된 거 2명.
박을까, 박을까. 아씨.
한번
박아, 박아.
밀죠, 밀죠.
대기절? 2번 기절? 2번 왕관집?
머리 내 위에 머리 보급인데?
달린다. 앞에 위에 먹어도 되겠다.
이거 뭐고?
이거 SR 든 사람이 뚜껑 먹어.
어디고 이거?
나이스. 아, 뭐야. 달달하네. 여기 있어.
네.
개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기절.
오토바이 하나 기절?
밑에 세웠다.
나이스.
아빠의 기절.
연막 뭐야?
여기로 갔어, 여기로.
나야.
여기. 요 바위.
건너 칠라고.
2번 바위.
확실히지.
예.
확실이고 이제 우리 만족했다. 빠지자. 아니면 계속 푸시해?
가까운 바위. 두 발.
항상 그쪽에 2마리? 그 고래? 나랑 같이 치자.
조심!
하나. 불기절. 얘네 자가일 수도 있어. 확인 찍는다.
아, 나 죽었다. 아.
나도 죽어.
바위에 사람 있다?
아, 씨발, 자가제세 경기로 살았는데 살자마자 바로 죽네.
아씨. 피감정, 아이고.
쓸 수가 없었어요.
둘에 둘.
총 고장났다.
뛰는 거.
그거부터 그거 한 발이면 돼. 한 발. 나이스.
자,
아, 미친, 진짜.
라스트 길리.
아.
길리 라스트. 어? 라스트가 아니야.
라스트 아니, 하나 더 있어, 연막에.
자가인가?
총 고장났다.
자가일 수도 있어.
자가일 수도 있어. 아, 하나 있다.
자기장 왔어. 차 타고 출발해.
그래, 가자. 나 간다.
하나 남았다.
왼쪽으로 붙어, 왼쪽으로. 저 잡아, 저거 긁어. 하나 왼쪽 긁어, 왼쪽.
설아가 3대. 기절. 하나 더.
어.
위에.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오, 나이스.
오지리고.
어, 총알 딱 없었네.
넌 설아 백업 해줘.
이거 누구냐, 지금? 빵빵빵빵.
어. 오빠 쪽으로 쏜다.
아! 뭐야? 어씨, 뭐야, 얘. 나이스.
뭐야, 이거 샷건.
앞에 사람 온다.
또 하나 기절. 오빠 뒤에 차. 나이스.
다 잡은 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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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이. 어? 죽었네? 빵사 뒤에 차 왔어.
확인.
죽었어.
어.
차 가져와 볼게.
야. 바위. 존나 아프네. 너희라자, 라이노자.
빵상 붙었어.
옆집으로 가서, 씨. 뭐야, 형님 여기 있어.
얘 잡았어. 그리고 아파트 담벼락에서 아, 씨, 깜짝이야.
아, 좋았다. 까비.
차 뒤집었다.
우리 앞에
메인도로 확인. 한 발.
어.
뭐야.
얘네 여기 있다?
쪽도 있지 않아요?
왼쪽 능선에 내려온다, 차 내려온다.
어, 왼쪽 지금 차 내려와.
차.
어, 이겼다. 씨.
아, 뒤에.
근데 절로 간다.
뒤에 하나 이기에.
야, 뭐야, 이거.
아버지.
이거 보면 네 심장이 좋다고 하는데.
왼쪽에 하나 기절이야. 저 연막 위에. 왼쪽 기절, 밑에 거.
우리 어차피 와야 돼. 오, 시간 딱 돌아왔어. 아, 아니구나.
여기 클리어하고 가야 돼.
저거 자기장.
얘네 죽었어.
끝났다.
야, 저길 어떻게 가냐?
오빠, 그 앞에.
네, 컷.
여기 컷.
라스트 저거 두 마리, 한 마리.
어디 있어, 그럼? 저거 어디야?
아, 씨발, 저거.
오른쪽.
왼쪽.
야, 빵상이.
프락지 어디 있어?
아,
대가리. 아, 자가 있었어?
자가제세동기 있었는데.
야, 이씨.
앞에 연막, 바로 앞에 연막이 오빠.
나 리바 돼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연막.
같이 해. 자.
아, 얘 하나였구나.
예, 계속 하나라 그랬는데.
다섯 명이었죠.
아, 안 셌어.
굿.
스발.